지금 평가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생각만큼 안 써지잖아요. 생각은 많아지는데 손은 안 따라오고. 그러니까요. 그 가장 정상적인 거거든요. 까먹는 게. 안 까먹으면 그 사람이 아니지. 그래서 항상 뭐 기본적인 말인데 까먹는 속도보다 집어넣는 속도가 빨라야 돼요. 그래야 합격하는데 집어넣는 게 많아질수록 까먹는 게 더 많아져요. 그거 맞잖아요. 몇 개 안 들어가 있으면 까먹지도 잘 않아. 근데 막 100개, 200개, 500개 넣으면은 까먹는 게 아주 빛의 속도로 까먹어져요. 그래서 그거는 누구나 마찬가지고, 이게 가끔씩 특이한 사람이 한 명씩 있죠. 잘 안 까먹는 사람들. <laughs> 네. 그 특이한 사람 보고 가지 마세요. 여기 특이하신 분들 계세요? 저는 너무 평범해서 굉장히 잘 까먹어요. 그래서 그건 기본적인 사항이니까 많이, 많이 볼 수밖에 없어요. 많이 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많이 보는데 이제 어떻게 봐야 효과적으로 자기한테 좀 오래 남게 보느냐. 그래요?
난 누군지 알아.
<laughs> 예. 그런 부분을 가지고 공부를 많이 하시고 자기만의 방법을 또 찾아야 돼요. 암기를 어떻게 잘할 것인지. 근데 우리 저기 한 분은 조그만 손바닥만한 암기 카드를 따로 만드셔가지고 지금 작성을 하면서 하시는데, 저도 저런 식으로 했었어요. 그래서 그거 가지고 다니면서 보기 좋게 주머니에 넣기도 좋고, 전철 타고 다니면서 참 보기 좋잖아요. 이게 손바닥 안에 딱 들어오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에는 이 암기 카드가 워낙 작으니까 많은 내용 못 써요. 진짜 중요한 거밖에 못 써. 그러니까 더 눈에 더 잘 들어오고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도 활용을 하시고, 결국은 본인이 암기를 많이 해놓고 그걸 또 이해를 하고 써먹을 수 있어야 합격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좋은 무기를 많이 활용을 하려면 좋은 무기를 많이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좋은 무기는 머릿속에 많이 집어넣어놓고, 그다음에 출력하는 연습, 그거는 평가를 통해서 연습하시고. 그리고 평가를 하는 이유는 간단해요. 즉 훈련이거든요, 훈련. 이 평가 안 하면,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평가 안 하면 공부 안 합니다. 예? 일요일에 평가 안 하고 수업만 들어오면은 토요일에 많이 쉬고 싶죠. 누가 쉬고 싶지 않겠어요. 그러면 쉬지 공부하고 싶겠어요? 예, 평가를 하니까 어쩔 수 없이 공부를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 기술사 공부는 절반은 어쩔 수 없이 해요. 그래서 평가를 계속 하고 있으니까 그냥 좀 쉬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버리고 포기하세요. 그건 끝까지 합격할 때까지 가겠다. 그냥 평가 가서 못 쓰면 못 쓰는 대로, 잘 써지면 잘 써지는 대로 끝까지 가보겠다. 그런 생각 가지고 하시라고. 그렇게 돼야 돼요. 익숙해지고 이제 거기에서 내가 이 그림은 어느 부분에 넣는 게 좋겠다. 이런 이 공식은 뭐 뒤로 뺄 건지 앞으로 넣을 건지, 이 표를 넣을 건지 뺄 건지, 이런 선택도 좀 자유롭게 돼요. 그 정도까지 가줘야 돼요. 그래야, 왜 그러냐면 답안을 작성하다 보면 이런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답안 작성하다 막 보면 표를 딱 넣고 싶어, 표를. 근데 표가 5줄인데 남은 칸이 3줄밖에 없네. 이거 어떻게 할까요? 이거? 아니, 써도 되는데 표를 깔끔하게 깔끔하게 그리고 싶은 거지, 본인 욕심은. 그렇잖아요. 이 표를 살리고 싶은 거예요. 또 그림을 그리고 싶은데 그림 칸이 너무 또 적어. 이거 뒤로 넘기자니 또 맥락이 좀 이상하게 끊어질 것 같고, 이런 부분들은 연습을 해야 이게 극복이 되거든요. 예, 그러면 표를 뒤로 빼고 싶다 그러면 다른 내용을 조금 더 추가를 하든지 뒤로 그림을 넘기든지, 이런 부분은 어떻게 처리를 할 건지 이제 이런 머리들이 생긴다고요. 그래서 이건 연습밖에 없어요. 본인이 경험해봐야 이걸 처리를 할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평가를 통해서 하나씩 하나씩 본인의 기술로 습득이 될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이 수업 시간도 중요하지만 평가 시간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저는 하거든요. 그래서 이 평가 시간을 여러분들은 좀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서 본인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되기를 바랄게요. 평가하고 나면은 좀 개운하지 않아요? 아휴, 오늘도 <laughs> 진 빠져요? <laughs> 오늘도 뭔가 했다. <laughs> 예, 그게 지금 굉장히 내공이 올라가고 있어요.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짜낼 것이 없어서 암기한 것만 열심히 생각을 해내잖아요. 근데 조금 지난 분들은 야, 이걸 어떻게 짜내서 뭐라도 한번 채워보자. 이게 내공이 많이 올라가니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더 지나면 이제 좀 답안지 갖고 자유자재로 놀 만한 그런 실력이 될 겁니다. 일단 그 정도로 400개, 500개 한 달에 하면 그거 한 6개월이면은 보로 10,000원으로 줄일 수 있어요. 400, 500개. 보로 10,000원으로 줄일 정도 되면은 50점대 중반은 기본으로 나오죠. 그걸 3일 안으로 줄이는 게 이제 일인데, 그때는 거기 이런 생각을 해야 돼요. 그 시험 공부를 막 하다 보면 50점대 중반, 후반 나가면 주변에서 이런 말이 많이 들릴 거예요. 이제 다 왔다고. 이제 다 왔다고 할 때가 가장 위험할 때거든요. 그때 마음 놓으면 그게 한 4, 5년 가요. 그래서 이게 60점인데 우리가 막 공부해가지고 이렇게 막 쌓잖아요. 이만큼 쌓고 이만큼 쌓고 이만큼 쌓는데 이제 조금 남았어요. 이게 57까지 왔어. 57, 58. 이만큼만 쌓으면 되잖아요. 자, 이만큼 쌓려면 이만큼 쌓아야 되는데 이 그동안 했던 양만큼 해야 이만큼 쌓여요. 예? 이게 워낙에 면적이 넓다 보니까 이 조금 쌓는 게 그동안 해왔던 양만큼 해야 쌓인다니까요. 근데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거 조금만 올리면 된다고 이만큼만 쌓려 그러지. 그러다가 계속 저 정도 쌓려다 보면 이제 주변이 많이 허전해지겠죠. 많이 까먹고. 그러면 어느 순간 보면 50점대 초반으로 내려와 있어. 자기 실력이. 57, 8점 가고 59점까지 갔던 사람들이 그러다 보면 이제 힘이 빠져서 못 올라가죠. 그래서 주변에 50점대 중후반 갔던 사람들이 포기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해가 안 되시겠지만 저는 충분히 이해해요. 다시 끌어올릴 수 있는 그 힘이 안 남아있을 경우가 많아요. 자기가 있는 힘 다 쏟아 부어갖고 57, 8점까지 갔는데 그때 쉬지 말고 더 밀어붙였으면 넘어갔을 거예요. 잠깐 잠깐 한눈판 사이에 그냥 그렇게 된다니까요. 그래서 이 기술사 시험이 57, 8점 나왔다 해서 다음 시험에 합격한다는 기약을 못해요. 그러니까 저희가 57, 8점 나왔다 하면 이 나머지 부분을 채우기 위해서 그동안 했던 것만큼 해야 된다는 생각을 꼭 가지고 계셔야 돼요. 그래야 실수 안 하고 좀 자기가 나태해지지 않고 딱 밀어붙일 수가 있어요. 저도 50점대 후반에서 4년 걸렸으니까 될 줄 알았는데 안 되는 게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그 말씀 드렸잖아요. 그죠? 식사하면서 간단하게 거기 암기노트 이 정도 되는 거 그거 돌려보는 시간 일일이 체크했다고 그랬더니 처음에 30일이 넘게 걸리더라. 근데 그걸 3일 안에 끌어당기니까 넘어간 거죠.
그걸 30일 넘게 계속 놔뒀으면 지금도 합격 못하고 있었을 거예요. 그 기준은 그 기출문제를 좀 봐야 돼요. 기출문제 보고 중요한 것부터 정리를 해야지. 중요한 것부터. 자주 나오는 거. 자주 많이 나오는 것은 중요하니까 자주 많이 나오잖아요. 지금 그 평가할 때 제가 내주는 문제들 있잖아요. 그게 자주 많이 나왔던 문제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런 문제는 완전히 자기 걸로 만들고 거기 통해서 응용할 수 있는 문제들 영역을 좀 넓혀가야 되고, 이제 새로운 문제도 안 나왔던 문제들 그걸 다 준비해야 되고, 특히 법적인 사항에 대해서는 아직 이거 안 나왔다 하는 것은 계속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나왔던 게 피난 유도선이 그때 나왔을 거예요. 피난 유도선 25점짜리가 나왔는데 그건 나 완전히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뭐 성능 시험까지 다 준비를 했었어요. 근데 그게 딱 걸리더라고. 그래서 딱 그거 보는 순간에 아, 이번에 넘어가겠다. 그건 20점 가까이 맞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점수가 이제 63점 정도 나왔죠. 전체 평균. 그래서 이제 그걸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그 50점대 중후반이 가장 위험한 때고, 그때 나태해지면 진짜 다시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안 생기는 그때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 딱 그 점수대 50점대 초반 넘어섰다 하면 그때는 진짜 있는 힘껏 60점 넘을 때까지 달린다 생각을 하셔야 돼요. 느긋하게 갈 여유가 없어요. 그때는 이제 더 바빠야 돼요. 오히려 지금 시작하는 시점이니까 지금은 한가해요. 그 아는 게 몇 개 없잖아요. 잃어버릴 것도 없어. 예, 공부도 별로 안 해가지고 뭐 잃어버리도 티도 안 나. 공부한 게 별로 없으니까 손해보는 것 같지도 않아. 근데 57, 8점 됐을 때는 한 일주일 안 하고 한 달 공부 못 하잖아요. 그러면 너무너무 손해를 많이 보는 것 같아요. 막 생각이 너무 안 나니까 미치는 거지. 다시 그것까지 끌어올리려면 석 달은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걸 아니까 한번 밑으로 딱 떨어진 것을 다시 끌어올리려면 아, 이 정도면은 6개월은 해야 되겠다 하면은 그 계산이 나오잖아요. 내가 그 정도까지 끌어올리려면 어느 정도 시간 투자해야 되는지. 그러니까 한번 힘 빠지면 그 올라가기 쉽지 않아요. 근데 지금 아무 생각 없을 때 그냥 쫙 밀어붙여야 돼요. 지금 아무 생각이 없어요. 지금 별 생각이 없어요.